네, 엠킴TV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말 잘 들리시죠? 이 음악 소리도 굉장히 커서 오늘 이렇게 함께 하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마이애미에 와 있고요. 쿠바 레스토랑에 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일단 여러분들과 함께 트럼프 랠리 전에 중요한 내용들 좀 브리핑을 하고 짧게 라이브하고 가보려고 합니다. 아직 음식이 안 나와서 음식 나오면은 이제 슬 라이브 하고 하려고 했는데 그렇게 못해서 좀 아쉽지만 네, 너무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디서 시청하시고 계신지 궁금한데요. 네, 제가 여기서 모니터를 하면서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드링크는 바로 모히또입니다. 여기 몰디브는 아니지만 <laughs> 네, 그래도 플로리다 오니까는 쿠바 분위기가 많이 나서 뭔가 이렇게 하고 있고요. 라이브로 제가 채팅을 봐야 되는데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나 진짜. <laughs> 네. 와우. 네. 쏟았어요. <laughs> 다시 물어봐야 되겠네요. <laughs> 제가 이 음료수를 쏟았어요, 여러분. <laughs> 죄송합니다. That's okay. 여기 앞에 친구들 앉아 있는데 I think I'm gonna ask for more. Yeah. <laughs> It's okay. 시애틀에서 아, 안녕하세요. 마이크, 미셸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가 방금 음료수를 쏟아가지고 정신이 없네요. 네, 여긴 지금 마이애미에 있습니다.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제목이 드샌티스랑 이제 트럼프랑 관련된 내용이잖아요. 여기 플로리다에서는 사실은 지금 드샌티스랑 이제 트럼프 사이의 그 긴장감이 사실은 주류 언론에서만 울려 퍼지는 긴장감은 아니고요. 실제로 공화당 내에서 그런 텐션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중간 선거이기는 하지만 이제 중간 선거가 지나자마자 트럼프가 출마를 할지 안 할지를 결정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대통령 선거까지도 같이 함께 이렇게 유세가 진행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공화당 내에서 누가 선출이 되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이슈가 많이 되고 있고 또 트럼프 지지자들이 굉장히 많긴 하지만 그 반대로 또 이제 드샌티스나 마이크 펜스 같은 후보를 지지하는 사람들도 많기 때문에 네, 그런 부분에서 좀 우리가 살펴볼 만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laughs> 음료수를 마시고 싶은데 쏟아버려서. 얼바나님, 공화당 압승 기원합니다. 아이, 감사해요. 네, 여기서 볼 수가 있네요. 여러분 댓글로 인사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미국 시간으로 들어와서 이제 서머 타임이 끝났죠. 그래서 지금 daylight saving 시작돼서 지금 여기는 오전 11시 40분이고요. 네, 오전 11시 40분이고 한국은 새벽 1시 40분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지역들은 다 이제 여기 동부 시간을 기준으로 이렇게 계산이 될 텐데요. 그래서 어디서 시청하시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시청하시는 지역이 미국이시면 1번, 캐나다 2번, 한국 3번, 호주 4번, 일본 5번, 그 외 지역 6번을 눌러주세요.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미국에서 시청하시는 분들은 댓글창에다 1번 남겨주시고요. 캐나다 2번, 한국 3번, 네, 호주 4번, 일본 5번, 그 외 지역 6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 한국도 많이 시청하시고 미국, 캘리포니아, 콜로라도 엄청 많이 시청하시고 계시군요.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캘리포니아. 여기는 이제 캘리포니아랑 비슷하지만 좀 다른 바이브가 있네요. 좀 더 이렇게 완전 남미스러운 바이브? 그런 바이브가 있고, 네, 여기도 여기만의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저는 어디가 더 <laughs> 좋은지는 좀 캘리포니아가 조금 더 좋은 것 같긴 하지만, 네, 그래도 여기 되게 바이브가 나이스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네. LA 좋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오늘 사실은 여기 습하죠? 라고 하셨는데 어제 오늘 계속 비가 와서 조금씩 습하면서 덥거든요. 그래도 온도는 85도, 86도 사이? 한국 온도로는 한 26도에서 28도 사이를 웃돌고 있어요. 그래서 좀 추운 지역에 막 동부에 있다가 텍사스에 있다가 쌀쌀한 지역에 있다가 또 여기 오니까 굉장히 네. <laughs> 날씨가 너무 왔다 갔다 하는 트립인 것 같아요, 이번에. 미국 전역을 다 다녀가지고. 근데 전역을 다니면서 여러 분위기를 볼 수 있고 또 만나는 사람들마다 그 사람들이 누구를 지지하는지 물어볼 수 있는 좋은 시간인 것 같고요. 어제는 또 여기 그 플로리다의 의원의 fundraiser 가가지고 또 열심히 참석하고, 네, 신기한 분위기에서 또 그 사람들의 얘기도 듣고 하는 기회도 가졌거든요. 그래서 계속해서 이런 정치 현장에서 정치인들 만나면서 그렇게 살고 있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플로리다님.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오케이. 제가 이거 음료만 하나 더 시키고 그거 할게요. Can you help me call in? Thank you.
네, 앞에 여기 친구들이 도와주고 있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투턴과 드샌티스 사이에 긴장감. 네, 사실은 주류 언론에서 그렇게 몰고 가서 과연 그렇게 될까 막 그렇게 생각을 하다가 요즘에 들어서 이제 중간 선거의 그 텀이 다가오면서 네, 완전한 그 공화당 내에서의 긴장감이 늘어나고 있어요. 예를 들면은 이제 여기 미국에서는 대통령들 그 후보들 공화당 내에서도 이제 여러 후보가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럼 그 중에서 좀 이슈가 되고 있는 후보들이 어쨌든 트럼프가 1위. I'm so sorry. I tripped on you.
Don't worry.
Can I please get a new mojito? The same way?
The same mojito?
Yeah, thank you. With the non-alcohol. Thank you. 잠깐 음식이 나왔네요, 여러분. 음식이 나와서 음식 먹으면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Thank you. Thank you. 네. 음식을 하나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쿠바 음식입니다. 제가 그러면 먹으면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laughs> 먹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음식 나오기 전에 라이브를 빨리 끝내고 음식을 먹으려고 그랬는데 오늘은 세비체라는 음식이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쿠바 음식이거든요. 남미 음식 중에서. 그래서 세비체 먹도록 하겠습니다. Oh, thank you.
For the
Uh-huh. All right, thank you so much.
You need to try this one is taro.
Uh-huh. It's really good? Okay, thank you. 네. 냅킨을 펼치고요. <laughs> 네. 그래서 트럼프와 이제 드샌티스 사이에 어마어마한 긴장감이 시작되고 있는데 여기 이제 터닝 포인트라는 단체가 있고 그리고 뭐 어떤 청년 단체들 있잖아요. 제가 지금까지 학생 데리고 많이 체크했던 그런 단체들이 각각의 지지하는 후보들이 다 달라요. 근데 그 단체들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각 단체가 지지하는 후보들이 원래 예를 들어서 뭐 터닝 포인트 같은 경우는 항상 트럼프 지지하는 그룹이고 지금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최근 들어서 이제 드샌티스 주지사와 랠리를 시작하면서 조금 스탠스가 애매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트럼프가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경각심을 가지고 오늘 드샌티스 어제 랠리 때 펜실베니아 랠리 때 그 주지사한테 드샌티스 주지사한테 굉장히 심한 말을 했죠. 뭐라 그랬냐면은 <laughs> 이제 드샌티스는 굉장히 자기 의가 강한 사람이다라고 말하면서 이제 드샌티스가 대통령 선거에 출마할지 안 할지에 대한 것에 대해서 제대로 밝히지 않은 데다가 지금 계속 경합주에 가서 랠리를 펼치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중간 선거 이후에 대통령 선거에 나갈 준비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그렇지만 지금 공화당의 상황은 어떤 모든 여론조사를 통틀어서 봐도 트럼프 대통령이 70% 이상, 그리고 나머지들이 뭐 드샌티스가 한 10%, 마이크 펜스가 한 7, 8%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이제 출마를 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 그 후보들이 어떻게 경쟁을 하게 될지 또 달라지긴 하지만 일단은 트럼프가 출마를 한다고 하면 아마도 상황은 많이 트럼프 쪽으로 아마도가 아니라 거의 97% 기울 거다라는 그런 예측들이 계속 미국 사회에서 전해지고 있고, 그렇지만 계속해서 트럼프와 드샌티스와 뭐 펜스 사이에서 세 후보 사이에서의 그 경쟁심과 긴장감이 조금씩 이제 올라오고 있는 상태예요. 실제로 신기하게 많은 사람들이 이제 트럼프를 응원하는 사람도 많지만 이제는 리더가 좀 젊은 사람으로 바뀔 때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안타까운 부분들이 있죠. 아무래도 조금 더 강력한 사람이 이제 미국을 다시 잡아서 한 번만 더 이렇게 이제 룰 해주면 좀 더 이제 이 세상이 돌아가는 외교적으로나 그리고 미국 내 정치 경제적으로 더 많이 스테이블해질 것 같긴 한데 이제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트럼프가 한국을 싫어하는 것 같아서 걱정된다고 하셨는데요. 트럼프 한국 안 싫어합니다, 여러분. 트럼프는 한국을 싫어하는 게 아니라 일부 이제 많은 분들이 뭐 트럼프가 한국을 싫어한다, 뭐 미군 철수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굉장히 잘못된 정보고요. 철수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사실은 트럼프가 국제기구나 어떤 뭐 기후조약 이런 이제 미국의 입장에서 봤을 때 미국이 너무 다른 나라에게만 thank you 다른 나라에게만 좋은 일을 해주는 것 같아 보이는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다 컷을 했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해서든 더 미국을 더 이제 먼저 아메리카 퍼스트를 해서 그 다음에 미국이 먼저 살아야 우리가 이번에 경험을 하듯이 미국의 경제가 살아야 전 세계 경제가 움직이고 미국의 에너지 독립 국가가 되어야 전 세계 에너지 가격도 더 스테이블해지고 트럼프가 이제 임기 중에 했던 정책들, 그런 정책들이 결국에는 미국을 더 스트롱하게 만들자는 거였잖아요. 그리고 공산주의 국가들이나 다른 나라에게 거저주지 말고 어쨌든 그들이 필요한 만큼 이제 페이를 할 수 있고 또 그런 대가 지불을 하도록 만들자라는 그런 정책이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미국인이었다면 저도 그런 생각에 동의를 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대한민국이 예를 들어서 굉장한 강대국인데 우리가 정말 많은 나라들에게 지원을 해주고 도와주고 있는 상황이라면 아무래도 그 상황 속에서 좀 더 대한민국이 이제 우리도 생각을 하면서 다른 나라들을 도와주기를 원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취지가 트럼프 대통령의 취지였었고, 그래서 한국뿐만 아니라 많은 나라들이 방위비를 너무 당연스럽게 생각하고 미국에게 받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더 미국의 고마움을 이제 다른 동맹 국가들이 알 수 있도록 하자라는 그런 취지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심지어 중국이나 이런 국가들은 그런 미국의 베푸는 마음이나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 돈을 빼앗아가고 국제기구를 통해서 이제 모든 돈을 다 가져가고 그들의 이익을 위해서 이제 활동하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경각심이었을 뿐이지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을 절대 싫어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부 많은 몇몇 분들이 공화당이시고 또 보수이지만 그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전혀 아닙니다, 여러분. 네. 그리고 미국이 먼저 아메리카 퍼스트가 되게끔 하는 것이 이기적인 정책이라고 말을 하긴 하지만 제가 생각하기엔 그렇지 않습니다. 미국이 바로 살아야 전 세계가 바로 산다는 거는 이제 우리가 지금 경험한 바에 따르면 네, 미국이 무슨 NGO 단체도 아니고라고 블라디미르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네, 딱 그런 취지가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드샌티스가 어떤 사람인지 자세한 설명 부탁해요라고 하셨는데요. 드샌티스는 현재 플로리다 주지사입니다. 잠시만요. 제가 먹으면서 할게요. 네, 드샌티스 주지사는 플로리다 주가 굉장히 이제 공화당 주가 되도록 계속 애국 정신과 애국 정책들을 펼쳐온 이제 주지사죠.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과 굉장히 동일하게 갔었고, 그리고 주류 미디어와 이제 트럼프와 같이 싸우고 있고. It's good, thank you. 그런 상황에, 그런 분이에요. 그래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제 플로리다주 주지사가 드샌티스가 유명해졌어요. 이번에 많이 유명해졌고, 사실은 트럼프가 많이 지지해줘서 이제 주지사까지 가게 된 사람이고, 그래서 이번에 드샌티스가 이제 트럼프를 요즘에 많이 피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나의 공로도 모르고 내가 이 사람을 이렇게 도와줬는데 이런 상황 속에서 같이 힘을 합쳐야 되는데 피하면서 이제 스스로 이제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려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니까 트럼프가 약간 속상한 것 같아요. 네. 민주당이 채통이 무서워서 드샌티스로 이간질하고 있다고 봅니다라고 하셨는데요. 사실 그것도 맞는데 제가 이번에 공화당 정치인들이랑 어울리면서 막 뒷얘기들을 듣잖아요. 진짜 실제 정치인들의 얘기. 지금 플로리다에서 어제는 사실은 그게 closed event여가지고 어떤 의원의 행사였는지는 말씀드릴 수가 없는데요. 오디오가 안 들린다고요? 오디오 안 들리시나요, 여러분? 확인 제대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디오가 안 들리나요? 잘 들리시죠, 여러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해요, 여러분. <laughs> 제가 <laughs> 너무 당황해가지고 사레 걸렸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OJK님, 드샌티스의 정책이 좋다는 것은 미국과 세계를 바로 세우려는 정신이 좋다는 것과 또 다른 이야기라는 건데, 감사합니다. <laughs> 아, 물 좀 드세요. 네, 물 마실게요. 근데 드샌티스랑 트럼프의 그 긴장감은 단순히 민주당의 그런 이간질하려는 얘기는 또 아닌 것 같고요. 실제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 공화당 내에서 그 후보들 사이에 굉장한 긴장감이 있어요. 네. 저는 지금 플로리다 마이애미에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트럼프 중심으로 힘을 모아야 할 때라고 말씀하셨는데 사실 굉장히 맞는 얘기인 게 어쨌든 공화당에서 대통령 출마를 하는 후보들이 나오면 거의 99% 트럼프가 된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그때는 뭐 사람들이 트럼프밖에 초이스가 이제 없으니까 뭐 트럼프 대 민주당 후보에서 대통령 선거 때 뽑겠지만 근데 그것도 이제 많은 사람들의 의견이 갈리더라고요. 그렇게 했을 때 과연 트럼프가 정말 이길 수 있을까? 민심만 보면 100% 이길 수가 있는데 그 뒤에서 오는 방해 공작들이 있잖아요. 민주당의 어떤 미디어를 통한 이제 트럼프 깎아내리기, 공화당 깎아내리기 그런 공작들이 실제로 아예 안 먹히진 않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좀 더 생각해보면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굉장히 어제 드샌티스를 향해서도 약간은 좀 못된 것 같은 말을 하긴 했지만 그 마음이 사실은 이해가 될 수밖에 없는 게 너무 많은 공격을 당했잖아요. 그리고 드샌티스를 포함해서 정말 수많은 지금 현재 미국에서 이제 커진 의원들이 트럼프의 지지를 많이 받고 그렇게 해서 당선이 되고 그렇게 해서 큰 사람이 됐는데 이제 트럼프가 워낙 논란에 휩싸여 있는 인물이다 보니까 실제 정치판에 있는 정치인들도 트럼프라는 단어를 꺼내는 걸 굉장히 무서워하더라고요. 왜냐하면 그랬을 때 본인이 이미 가지고 있던 지지 세력들도 떠나갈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기 때문에 용기를 가지고 이제 그런 것들을 얘기할 수 있는 정치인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거는 제가 어디서 느끼냐면 사실은 뭐 기사나 이런 걸 통해서 느낄 수 없고 진짜 여기 현재 정치인들이 나오는 행사들이나 이런 데 가면 이제 칵테일 마시고 뭐 와인 마시면서 서로 이렇게 뒷얘기 하잖아요. 그런 거를 들어보면 너무너무 신기해요. 사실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얘기들이 너무 많은데 그거는 제가 월요일 날 따로 라이브 환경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뭐 찌라시 아니고 정말 정치인들끼리 하는 뒷얘기들이 너무 재밌어요. 그런 것들 여러분들께 꼭 들려드리고 싶어요. 오늘의 메뉴를 보여드립니다. 세비체입니다. 그리고 사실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고구마 같은 내 앞에 친구들한테 좀 나눠줬어요. 제가 방송을 하면서 잘 먹을 수가 없어가지고. 잠깐만 먹고 갈게요, 여러분. 카사바칩, 타코칩. <laughs> 맞아요. 이거는 나초고 얘는 카사바칩인가요? 천천히 드세요. 감사합니다. Patrick Gray님, Are you in Miami? 하셨는데, Yeah, of course. 여기 분위기 되게 좋죠, 여러분. 제가 여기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제 오늘 새우를 굉장히 많이 중간 선거 결과는 지금 이제 사전투표 끝났고, 공화당이 slightly하게 앞서는 경합주들이 있고 또 민주당이 앞서는 주가 아직 있습니다. 근데 당일 투표에 공화당 지지자들이 많이 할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이 조금 기대가 됩니다. Patrick, thank you. 네, 감사합니다. 여기 갑자기 음악이 커졌어요, 여러분. 앞에서 지금 바이올린 연주를 하려는 것 같은데 사실 이게 이 copyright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 음악이 어떻게 처리가 될지 모르겠어요. 영상이 지워질 수도 있겠는데 오늘 어쨌든 두 대통령 사이, 두 후보 사이의 긴장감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지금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사실은 내일이랑 모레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저거 보여드려야 되는데? 머리가 너무 예뻐요. 훨씬 감사합니다. 정리를 좀 했습니다. 너무 이렇게 부해 보이는 느낌 싫어가지고.
네, 당일 투표에 전원 돌격 투표에서 기쁜 소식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보통 이제 민주당들이 이제 사전 투표를 많이 했고 사실은 공화당 지지자나 트럼프 지지자들도 사전 투표율이 높아요. 왜냐면 당일날 가서 하는 것이 안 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일도 하고 그래서 사전 투표율이 높긴 하지만 이번에는 지난번보다는 좀 더 와치, 모니터나 감시 시스템이 조금 더 잘 되어 있는 것 같긴 하고 그래도 완벽하게 그런 것들을 다 없앨 수는 없겠죠. 모든 에러와 irregularity를 없앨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이번에는 조금 더 제대로 될 수 있기를 기대해 보는 그런 마음입니다. 이거 보여드릴게요. 바로 제 뒤에서 하고 있어요. 와우. 잠시 감상하세요, 여러분. 와, 마치 헨리 같은데요? 와우. 잘 감상하셨나요, 여러분? 다시 돌아왔습니다. Will you wear any Trump gear today at rally? Yes. I'll wear the Trump hat today. Take some photos with others too. Will do. Thank you. 사전투표가 문제가 아니라 조작하는 놈이 문제입니다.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네, 맞아요. 그래서 사전투표를 해도 paper ballot으로 제대로 나오고 그 기록이 제대로 남을 수 있다면 사실 그래도 어쩔 수 없이 그래도 진행이 돼야 되는 부분이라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은데요. 중간 선거에 원래 야당이 유리해서 공화당이 이번에 하원 다 장악한다고 해도 대선은 따로 생각해야 되겠죠 라고 말씀하셨어요. 네, 하원은 100%입니다. 상원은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네, OJK님 여론조사 따로 투표 따로 개표 따로 노는 미국의 선거 문화 걱정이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맞아요. 여론조사는 절대 믿을 수가 없죠. 근데 그 믿을 수 없는 여론조사에도 또 심지어 공화당의 nominee로 누가 제일 적절하냐에 트럼프가 70% 이상을 차지했다는 건 트럼프 대통령의 그 공화당 내에서의 인지도가 어마어마하다는 거는 부정할 수 없게 만들어주는 사실인 거죠. 네.
우리나라 보수 우파는 민주당 지지 공화당과 조 바이든을 지지하는 사람과 공화당 트럼프 지지자로 갈라진다고 하셨는데요. 아, 정말요? 우리나라 만약에 정말 보수와 우파의 의미가 뭔지 아신다면은 갈라질 수 없는 사안이긴 한데 사실 여러 가지 이슈 때문에 또 잘못된 정보가 많이 오가고 있기 때문에 더 그런 게 가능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강수만님 처음 방송 보내요 하셨는데요. 감사합니다. 이성수님도 감사합니다. 오늘은 살짝 좀 캐주얼한 방송으로 하고 있고요. 아까 중간중간에 제가 좀 이제 여기 현지 상황을 조금 알려드리고 있는데 오늘 이제 트럼프 랠리를 앞두고 이제 트럼프 랠리에 참석하는 의원들이 드샌티스 주지사 빼고 여기 플로리다주의 공화당 유명한 의원들은 전부 다 참석을 합니다. 그래서 드샌티스가 이 트럼프 랠리에 참석을 하냐 안 하냐, 그리고 드샌티스 랠리에 트럼프가 어떻게 지지를 해주느냐 안 해주느냐 이런 그런 텐션의 흐름이 지금 플로리다 내에서 있는 과정에 있고요. 드샌티스 입장에서도 사실은 그렇게 하는 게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정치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려면 만약에 드샌티스가 이번에 대통령 출마를 안 하게 될 경우에 주지사가 끝나고 나면 2년이 남거든요. 그럼 그 2년 동안 드샌티스가 이제 어떤 스탠스를 취해야 될지 모를 수도 있고, 그러다가 이제 무명으로 니키 헤일리나 뭐 이런 사람들처럼 잊혀져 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지금 2024년에 출마를 한다고 결정을 하는 것이 좀 더 그 자신의 커리어에 대해서는, 커리어에는 맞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의견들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자세한 그런 연결고리와 상황들은 제가 내일 라이브 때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여기서 라이브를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음악이 너무 많이 나오는 데다가 여러분들께 좀 더 캐주얼한 모습으로 <laughs> 오늘은 진행을 했네요. 네. 유승민을 척결하자님, 네. 우리나라 우파들이 왜 두 갈래로 갈리는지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작권은 지금 배경음악 때문에 문제일 수가 있어서 아무래도 이 영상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오늘 네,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대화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주지사랑 상원 중에 누가 더 우위인가요 하셨는데요. 아무래도 각 주에 가장 큰 정책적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거는 주지사고요. 상원 의원 같은 경우는 이제 하원에서 올라오는 법안 표결할 때를 투표를 하는 그런 과정을 거치는 것이기 때문에 주지사보다는 아무래도 정책적인 어떤 파워 측면에서는 좀 적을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네. 그렇지만 의회 내에서는 이제 연방 의원들의 파워가 더 강하겠죠. 네. 그렇지만 드샌티스가 주지사로서 유명해진 이유는 트럼프와 함께 한때 이제 America First policy를 계속해서 플로리다 주 내에서 시행했고, 코로나 때 특히 이제 민주당의 규제에 맞서서 싸우고 미디어에 맞서 싸운 그런 주지사였기 때문에 더 뜨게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은 방송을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뭐 짧지만 여러분과 함께 소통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요. 내일 라이브로 또 여러분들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라이브도 가능하다면 이제 바닷가에서 하면 좋겠는데 내일 상황을 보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오늘의 인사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고 앞으로 영상도 기대되신다면 <laughs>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어요.